안녕하세요, 광일텍스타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원사는 이천이십삼 이십사 에프더블유 원사 중에 어, 유피더블유의 New England Plus라는 원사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번수는 이 합 십칠 점 오 수고요. 백 퍼센트 알더블유에스 Extra Fine Merino Wool로 되어 있고요. 여기서는 구 게이지, 원장 게이지는 구 게이지인데요. 뭐 십 게이지는 조금 뭐 빡빡할 수 있, 십 게이지를 좀 느리게 짜거나 아니면 칠 게이지 정도 편직하시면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기 뭐 알더블유에스 울이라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알더블유에스 울이라는 이렇게 Responsible Wool Standard 해가지고 뭐 애니멀 뭐 친 동물복지라든지 뭐 여러 가지 조건에 따라서 이렇게 다섯 가지 잘 안 보이는데 다섯 가지에 따라서 환경에도 좋고 뭐 건강에도 좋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예, 동물 복지 포함해서 그렇게 이런 인증이 있어가지고 기준이 있어서 이거를 통해서 요 인증을 받은 원료를 쓰고 있다, 이렇게 간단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다시 돌아와서 New England Plus 뭐 칠 게이지, 십 게이지 정도 편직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스탁 서비스가 이렇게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어, 터치는, 아, 터치를 말씀드려요. 터치를 보면은, 어, 부드럽고요, 가볍고 뭐, 어, 미들 게이지 정도의 원사기 때문에 약간 이런 거는 굵기도 있고 그래서, 그리고 굵기가 있기 때문에 여기 밑에 보시면 조직감이 잘 보이죠? 그래서 뭐, 어, 간단한 조직물이나 뭐 가디건, 뭐 아우터, 뭐 이너도 약간 두툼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박시한 느낌의 뭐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뭐 이렇게 그런 용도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스탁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예, 이 많은 칼라들이 전부 스탁 서비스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대략 몇 개나 될까요? 여섯 개, 스물네 개씩 둘, 셋, 넷, 다섯 페이지니까 음, 백이십 칼라 정도 되겠나요? 음, 백이십 칼라 정도가 스탁 서비스로 제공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보여드릴 원사는 그 위에 Refine Plus라고 써 있는데 음, 칼라는 같이 공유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Refine Plus 이합 이십육 수 백 퍼센트 extra fine merino wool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합 이십육 수니까 십이 게이지 한 가닥, 뭐 칠 게이지 두 가닥 이렇게 편직이 가능한 원사고요. New England Plus보다 손맛도 더 부드럽고 포근한 느낌이 들고 가격도 New England Plus보다는 더 비싸겠죠. 그리고 다음으로는 New England Donegal Plus입니다. New England랑 같은 원사로 이렇게 도네갈 칼라를 만든 건데요. 네, 이렇게 보시면 잘 보일까 모르겠는데 도네갈 칼라를 만들어서 칼라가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요 도네갈 New England Donegal Plus의 장점은 New England랑 같은 번수로 음, 생산이 되었기 때문에 같이 섞어 짜도 되겠죠. 당연히 같은 게이지에 편직이 될 테고, 그래서 뭐 New England를 쓰면서 일부분에는 New England Donegal을 뭐 배색으로 쓰던 어떤 포인트로 쓰던 이렇게 해서 다양하게 활용하기가 좋은 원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쓰시, 이런 거를 찾으시는 분들은 이런 것도 뭐 앞뒤판을 다르게 한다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쓰실 때 한번 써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New England Twill Plus. 요거 보시면 사합 십칠 점 오 수고요. 오 게이지 한 가닥 권장 게이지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New England Plus랑 같은 원사로 만든 것이고 게이지만 오 게이지용으로 해서 twill, 그래서 어, 트위드를 한 거죠. 그래서 여기 섞어, 여기 뉴 잉글랜드에서 자체적으로 요, 요 스피닝 회사에서 칼라를 살-, 선택해서 이렇게 트위드 칼라를 네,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게끔 어, 이렇게 이런 걸 참고해 봤을 때는 수량이 되면 뉴 잉글랜드에서, 뉴 잉글랜드 칼라에서 어, select을 해서 이렇게 꽈달라고 하면 네, 당연히 가능하겠죠. 대신에 이런 거는 이제 수량이 좀 미니멈이 큰 게 좀 단점이고, 또 하나는 소량씩 샘플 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머릿속에 그린 칼라와 실제 그 칼라를 섞었을 때 느낌이 다를 수 있다는 점이 어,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런 거는 잘 생각하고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냥 여기서 골라서 쓰시는 거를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요. 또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